막 회들 잡어들 막 해가지고 막 팔잖아.
막 썰어 팝니다.
막 엄청 싸더만. 못 봐. 이만큼 한 접시에 뭐 그냥 어차피 썰어서 막 10,000원, 뭐 15,000원 팔고. 이게 뭐예요? 알이에요?
정 먹어도
알치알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뭘 싸서 먹는 거예요? 아, 거기다가 또 해서.
미역국이 왜 이렇게 맛있어? 미역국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 정말 몸보신, 몸조리 할 때 줬는데
미역국을
깜짝 놀랐어요.
이런 거 보면
싸먹기 귀찮다. 딱 간단히 하나만 싸먹으면 되는데 이것저것 섞어 먹어야 되니까.
부산에 가면요.
원래 이분이 포항분이라 그랬나?
애기니까 되게
원래 포항이라겠죠?
2시간이면 딱 끝나요.
안 해도 되는데? 군산에. 그래, 네. 좀 더워요.